조금 뭔가 많이 떨렸어요. 이렇게 9명이서 이 무대를 채워야 된다는 부담감이 굉장히 컸고, 그리고 솔로곡을 처음으로 이렇게 앨범 실린 솔로곡을 보여드린다는 것조차도 굉장히 저한테 부담이 됐는데 오늘 하루는 잘 이겨낸 것 같습니다. 캐럿들 덕분에. 저희가 올해 들어서 이제 새로운 뭔가 챕터에 접어들어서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옆에서 묵묵히 응원해주고 그리고 지금 없는 멤버들을 기다려주는 캐럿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그 빈자리가 잘 느껴지지 않게 저희는 저희의 일을 계속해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남은 올해도 그리고 앞으로의 시간도 세븐틴의 리더 에스쿱스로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디노 아니면 조? 저 아닌가요?
디노로 시작해서 이렇게 슈아로 끝낼까요?
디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캐럿들 재밌으셨나요? 우리 스트리밍으로 봐주시는 캐럿분들도 재밌으셨나요? 아, 정말 다행입니다. 사실 이번 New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여러 고민도 있었고 솔로곡도 있었고 하는데 문득 이제 Trigger 가사를 쓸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그때는 좀 뭐 특별한 일은 없었지만 제 자신에 대한 좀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무대를 쓸 때마다 다시 한번 좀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캐럿들 앞에 있는 무대에 쓸 때면 아, 정말 내가 있어야 할 집은 여기구나. 진짜 너무 재밌다. 신난다. 네, 기쁩니다 정말. 여러분은 제 기쁨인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또 네, 바쁜 시간 내주셔서 또 저희 콘서트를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저희를 찾는다면 세븐틴은 늘 계속 있을 겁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낍니다.
네, 일단 오늘 멜버른 와주신 캐럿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어제 리허설 때 조금 걱정했어요. 왜냐면 비 너무 크게 오기 때문에 이제 제대로 리허설도 못하고 혹시나 너무 미끄러워서 무대 완벽하게 보여줄 수 못해서 너무 아쉬울 수 있으니까. 근데 다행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떻게 보면 운명이죠. 여러분 앞에서 더 완벽한 모습이 <laughs> 보여주기 위해 이제 날씨도 좋아지고, 그리고 오늘 사실 컨디션도 되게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아까 무대 내려갈 때 선생님 갑자기 저한테 아, 너 쌍둥이 자리 되게 리허설보다 더 잘한 것 같은데 <laughs> 이랬어요. 네, 너무 뿌듯하고 이제 앞으로 또 여러분 앞에서 더 많은 무대 보여주고 싶고 그리고 더 다양한 거 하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중국어도 조금만 하겠습니다. 首先很感谢今天来到现场的所有朋友们，然后也很庆幸今天天气那么好，没有下雨，因为昨天其实有一些小担心。然后谢谢你们的到来，然后希望未来也能有更多更好的舞台带给你们。然后谢谢你们，回去的路上要注意安全。여러분 가는 길 조심하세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뭐 이게 다 멤버들은 이런 거 안 하네?
아니 좋아서 해놓고 왜 부끄러워해요?
곰돌이 뿌.
그러니까 왜 다 안 해?
왜 네가 하고 싶다고 했으면서 왜
나 했어. 나도 했어.
했어?
조금 했어, 조금 했어.
<laughs> 도겸이 형 좀 이따 보여주시고요.
네, 이따 보여줄게.
네.
부끄러워하지 마요.
네, 괜찮아요. 네. 이런 부분도 좋아해 주신다면 저희 이번 콘서트 아까 멤버들이랑 무대 올라가기 직전에 와 진짜 어떻게 하니까 또 콘서트 이렇게 하네 이렇게 얘기를 서로 했거든요. 저희가 이번 콘서트는 평소 콘서트 기간보다 좀 더 길게 더 많이 준비를 했어요. 네, 다 아시다시피 빈자리를 또 채워야 하는 것도 있었고 저희가 그래서 더 노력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길게 준비를 했는데 그래서 더더욱이 좀 많이 긴장도 되고 설렜던 오늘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아까 막 히트 딱 추는데 마지막쯤에 저도 확 울컥하더라고요. 뭔가 진짜 으쌰으쌰 멤버들끼리 하는 저희가 뭔가 좀 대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좀 뭐랄까 우리끼리 이렇게 막 열심히 하는 게 안쓰럽기도 한 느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쓰러우면서 대견한 이런 감정이 막 들면서 더 멋있게 보여줘야겠다 하는 막 열정이 막 솟구치더라고요. 네. 사실 저희 팀은 지금 빈자리가 있지만 우리 캐럿들은 지금 빈자리가 없잖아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 몰라요, 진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정말 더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많이 많이 감사드리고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캐럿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활동합니다. 네. 이번 New 투어로 또 멋있는 모습 많은 곳에 다 보여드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캐럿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즐거웠고 일단 공연 시작할 때 생각보다 그 9명이라는 게 뭔가 굉장히 뒤숭숭하고 기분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근데 또 막상 무대에 서고 우리 캐럿들 눈 보고 하니까 마음이 굉장히 많이 편해졌고 덕분에 잘 공연 끝낸 곡 비온다. 미안해요. 네, 덕분에 너무 잘 끝냈고 너무 행복했고 여러분들도 즐거웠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항상 부족하지만 끊임없이 성장하는 아티스트가 될 거고요. 이번에 곧 쿱스 민규가 나오잖아요. 쿱스 민규 앨범도 더 성장하겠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이나요, 캐럿들? 네, 포차코입니다. 즐거우셨나요? 세븐틴 콘서트 New 어떠세요? 재밌죠? 저희 멤버들과 우리 스태프분들과 다 함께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좀 원래 하던 공연과는 좀 다른 느낌으로 좀 새로운 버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하면서 되게 좀 신선했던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되게 좀 다르게 다가왔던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니까 너무 기분 좋았고 오늘 되게 너무 즐겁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드럼을 출 줄 몰랐죠?
저도 제가 이렇게 치게 될 줄은 몰랐어요. 어쩌다가
너무 멋있었어요.
이렇게 치게 됐는데 한 달 준비하고 쳤거든요. 한 달 배우고 이렇게 쳤는데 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아무튼 오늘 좀 개운하게 뭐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 앞에 한번 선보여서 좀 뿌듯하고 네, 뭔가 노력한 게 뿌듯합니다. 그래서 이번 New 콘서트 멤버들 솔로 무대도 있고 좀 다양한 무대들이 가득 차 있잖아요. 이번 투어 하면서 많은 캐럿분들에게 더 좋은 무대들을 더 많이 보여드리면서 저 도겸이 드럼도 열심히 <laughs> 발전하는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모두 조심히 들어가시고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사랑합니다.
네, 재밌으셨나요? 네, 오늘이 저희 SEVENTEEN WORLD TOUR NEW의 첫 공연 날인데요. 첫 공연은 어쩔 수 없이 굉장히 좀 어느새 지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벌써 엔딩 소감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게 되게 놀랍고, 근데 그런 만큼 또 처음이 가져다주는 그런 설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감정과 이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네, 그리고 투어 이름이 New인 만큼 네, 그 이름에 걸맞게 앞으로도 계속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일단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도 사실 한 달 조금 넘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각자 이제 스케줄도 하면서 바쁜 일상 속에서 또 멈춰서 연습하고 멤버들 서로 응원하고 으쌰으쌰 하면서 분위기도 엄청 좋았고 그런 거 보면서도 감사하는 마음이 되게 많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데뷔 10년 됐는데도 멤버들 아직도 열정 식지도 않고 똑같이 한 방향으로 바라보는 것 자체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10년 됐는데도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우리 사랑 아직도 사랑해주고 계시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큰 무대에 쓸 수 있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어제 비 왔는데 오늘 비 안 오는 것도 감사하고 감사하는 게 너무 많네요. 진짜 가면 갈수록 진짜 여러분 덕분에 마음이 너무 따뜻해지고 진짜 따뜻해진 만큼 더 멋진 아티스트 되고 싶은 욕망도 많이 커진 것 같고 진짜 이름 new만큼 앞으로 우리 13명 이번 투어 9명이지만 각자 새로운 모습도 더 성장해 나가는 상상하면서도 너무 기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세븐틴의 모습, 우리 모든 멤버 각자의 모습, 그리고 우리 캐럿분들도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고 미래 너무 기대됩니다. 네, 오늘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와, 진짜 한 달 동안 준비하고 드디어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콘서트를 보여드렸네요. 콘서트 준비하면서 진짜 new였었던 게 10년 차인데도 진짜 이번 콘서트는 진짜 새로웠어요. 그냥 멤버들의 솔로 무대 준비하는 거 보고 리허설 때 멤버들의 솔로 무대를 보면서 와, 이 멤버한테 이런 매력이 또 있었구나. 와, 이런 도전도 할 수 있는 친구였구나. 막 그런 걸 되게 많이 보면서 놀랬어요. 그냥 멤버들 보면서 되게 신기했고, 아, 진짜 열정이 많고 그냥 캐럿들에게 진짜 멋있고 성장한 모습을 엄청 많이 보여주고 싶구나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 그냥 솔로 무대 고민하면서 애들이 엄청 고뇌에 빠져있고 막 어떻게 하면 캐럿들이 더 좋아할까 그런 고민하고 뭐 단체곡 보여줄 때는 아, 어떤 곡을 해야 진짜 에너지가 올라갈까 그런 고민도 엄청 많이 하고 그러다가 <laughs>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 그 승관이가 추천해준 그 하이라이트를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저희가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는 좀 <laughs> 그랬다가 단체를 이렇게 연습하고 리허설하고 하면서 아, 하이라이트 하기 잘했다. 그리고 오늘 공연하면서 특히나 아, 하이라이트 너무 하기 잘했다. 진짜 터진다. 그리고 캐럿들한테 반응이 너무 좋았으니까 이번 투어 정말 기대됩니다. 여러분 항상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예.
예.
우리 정글 씨부터 Fortunate Change 식의 엔딩 멘트까지 들어봤는데요.
정글 씨부터 Personnel Change까지.
리포트 내려주세요.
네, 우리 사진 찍으러 가볼까요?
네.
우리 날씨도 좋은데. 날씨 근데 진짜 좋지 않아요?
근데 날씨 딱이다.
나 기적적으로 좋다.
세븐틴에게 세븐틴에게 잘 오지 않는 날씨야 이거.
너무 많이 걱정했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저 지금 여기 앉아있는데 너무 선선하고 너무 시원해가지고 처음 알았어, 날씨가 이런 거.
네, 정말 시원하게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그러면?
같이 사진 한번
네.
그럽시다.
해볼까요?
네.
자, 우리 이번 포즈로 쭉 찍어야 되니까 한번 정해볼까요?